윤석열 대통령은 시종일관 야당을 범죄자 집단으로 취급하고 국민을 향해 총구를 겨누고도 버젓이 내란을 부정하는 등 비겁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탄핵시켜야한다는 규탄의 목소리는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흰 종이 위에 꾹꾹 눌러쓴 글자에 분노와 탄식이 담겼습니다. 사범대 학생으로서 미래의 학생들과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를 위해 윤석열의 퇴진을 촉구한다며 탄핵소추안을 불성립시킨 여당 의원들에게도 쓴소리를 내뱉었습니다. 순천대 캠퍼스 곳곳에 대자보가 붙었고 학교 커뮤니티에도 부끄러운 우리가 되지 말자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나라 상황이 그렇지 않으니까 되게 한편으로 마음도 안 좋고 이제 저희 순천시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시위에도 가끔 참석하고 있습니다.
어, 살면서 이런 걸 볼 일이 있나 싶었는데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믿기지가 않고.
십 대들 사이에서도 단호한 목소리가 거침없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수능을 치른 고삼 수험생은 그동안 배운 역사가 부정당했다며 집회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어, 어린이부터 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민주주의 국가인데 그렇게 어, 국민을 무시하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정부를 직접 경험한 세대에게는 이번 십이 삼 내란 사태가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 시절 겪은 공포와 아픔을 떠올리며 과거로의 후퇴는 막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일팔 터지니까 광주 내려와서 데모온 사람들이에요. 우리 집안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면 우리나라 문화, 경제 그 이런 수준에 안 맞는 행위를 한 거예요.
어, 십일월 그때 아기를 놓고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 만에 그게 터졌어. 그 이제 배꼽도 안 떨어진 아기를 업고 어디로 피란을 갈 거요. 대통령만 하면 돼, 윤석열. 대통령만 하면 돼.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외치며 한마음 한뜻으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